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취업스피치의 안정영입니다. 오늘도 제 옆에는 우리 LOOK TV의 김수민 선생님 와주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LOOK TV 김수민입니다.
<laughs> 네, 우리가 그 자기소개서 관련해서 좀 알아보고 있는데 오늘도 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고요?
이제 자기소개서를 저번에 이제 우리가 같이 얘기를 해봤잖아요. 자기소개서 잘 쓴 기준에 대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볼까요?
그렇죠. 우리가 그때 이 뒷부분을 물어보셨는데 뒷부분에 제가 유튜브의 어떤 시간상의 압박 때문에 제가 다음 콘텐츠로 얘기한다고 했던 그 내용인데 뭐 굉장히 많은 이론들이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저는 오늘 여러분들한테는 크게 한 네 가지 저만의 기준. 일단 지금 제가 오늘 생각나는 네 가지 기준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.
잘 썼다는 기준.
한번 들어보시고 뭐 중간중간에 또 질문이 있으면 또 <laughs> 댓글을 깊숙하게 걸어주시기 바랍니다.
태클 걸게요.
첫 번째는 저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
마감.
구조와 소재였잖아요. 그래서 이 소재가 여러분들이 지원하시는 직무와 연관된 소재인지 아닌지를 좀 파악을 해라 라는 부분입니다.
소재.
예. 근데 모든 항목마다 직무에 관련된 소재를 쓴다라고 하는 건 아니에요. 그래도 여러분들이 지원 동기라든지 직무 역량이라든지 입사 후 포부라든지 아니면 뭐 가장 열정적으로 했던 경험이라든지.
그럼 만약에, 아, 죄송해요, 말 잘라서.
네. 네.
인사 쪽에 지원을 해야 돼요.
네.
그러면은 어떤 소재를 살리는 게 좋을까요?
일단은 네.
과는 뭐 예를 들어서 경영이라고 해요.
네네.
근데 인사에 지원을 하려고 해요. 그렇다면
관련된 경력 혹은 경험이거든요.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여러분들 지금 그 겨울방학 동안에 학교에서 아마 다양한 취업 프로그램들이 이루어지고 있을 거고요. 그런 취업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회사들이 있을 거예요. 그럼 그냥 그런 프로그램에 참여하면 여러분들 뭐 음료수 갖다 주는 사람, 뭐 강의장을 세팅하는 분들 등등 그런 업무를 지원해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보통 이제 아르바이트생들이 좀 많이 해요.
스텝. 네.
그래서 그런 어떤 교육 업체에서 아르바이트 했던 경험을 적어준다라고 하는 거 되게 좋고요. 두 번째, 이게 이쪽이 이제 HRD라고 볼 수 있고 HRM 쪽이라고 한다면 또 제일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이 다음 달, 아 이번 달이겠네요.
어, 네.
연말정산 때 연말정산 그거 뭐 서류 갖다 주고, 그러니까 서류 보조하는 업무 보조하는 그러한 어떤 그 업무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할 수 있는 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각 회사의 총무팀의 산하에 복리후생을 조금 담당해주고 그런 것들을 좀 처리해주는 업무를 하는 경험도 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인사팀에 관련된 HRM이나 HRD에 관련된 그런 일들을 좀 해주면 그런 경험들이 조금 경쟁력이 있다라고 좀 볼 수 있는 거죠.
이나. 그래서 안 한 것보다는 확실히 그런 걸 살려서.
그런 것처럼, 예, 여러분들이 보세요. 자기소개서를 보실 때 인사팀을 가고 싶다라고 한다면 인사팀 문이 좁으니까 과연 그러면은 이 문을 뚫은 친구들은 어떤 소재를 썼는가. 뭐 제가 말씀드린 소재를 꼭 써야만 된다는 건 아니에요. 관련된 경력과 경험 등 소재를 조금 파악을 해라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
네.
두 번째는 이제 좀 구조로 이제 좀 들어간다면 가장 중요한 게 두괄식이죠.
머리도.
네, 두괄식으로 해서 이 글을 딱 봤을 때 사실 첫 번째 문장을 읽을 확률이 높잖아요.
그렇죠.
네, 그래서 그 첫 번째 문장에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을 주제문으로 해서 좀 담아줘라 라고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 이와 연관지어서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러분들이 소제목을 꼭 달아야 되냐.
나 그거 되게 궁금해요.
네, 이거에 대해서 또 많이 물어보시는데,
어떤 선생님들은 꼭 소제목을 달아야 된다. 뭐 아나운서들 그런 자기소개 쓸 때도 소제목을 꼭 써라 말라 막 이런 거를 굉장히 호불호 나눠지거든요. 근데 소제목 꼭 써야 될까요?
그러니까 이것도 저는 꼭이란 건 없어요. 절대적인 게 어디 있어요.
근데 어떻게 보면 딱 그 제목을 우리가 신문 기사를 먼저 읽을 때 신문을 볼 때 기사 그 탑을 제목을 딱 읽고 그 다음에 읽듯이 어떻게 보면은 참 효과적일 것 같기도 한데 이게 또 다르단 말이에요, 사람마다.
그렇죠.
그렇죠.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러니까 소제목을 달아주면 좋긴 좋죠. 신문의 헤드라인인 것처럼 그 신문의 헤드라인 딱 보면 이게 어떤 내용이겠구나라고 파악할 수 있으니까 있으면 좋긴 좋은데, 내가 이거를 쓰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소제목을 만약에 다느라고 스트레스 받는다면 저는 그 시간에 차라리 두괄식으로 그냥 주제로 문장을 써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다만 글자 수가 500자까지는 저는 괜찮을 것 같은데 500자가 넘어가요. 600자, 700자, 800자, 예를 들어 1000자 이상이야. 그러면 당연히 소제목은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 소제목을 그냥, 그죠?
최대한 잘 써야죠.
잘 쓰면 좋죠. 근데 제가 어제도 컨설팅을 하면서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신문 말씀 잘 해주셨어요. 신문에 보면 헤드라인이 되게 잘 나와 있는데 제가 어제 봤던 헤드라인 중에 기억에 남는 게 뭐냐면 자동차 업계에서 어떤 부분을 시작한다고 해요. 그러면 시작이라고 안 그러고 자동차 업계니까 시동으로 표현을 하더라고요. 괜찮죠?
비유법으로.
네. 그다음에 뭔가가 되게 지금 뭔가 안 이루어져 있어. 뭔가 좀 안 좋아. 그런 상황이면은 가뭄으로 표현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어떤 그게 사실 은유적인 표현인 거잖아요. 비유적인 표현인 거고. 그래서 그런 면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내가 좀 약간 어떤 헤드라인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, 소제목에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, 예, 헤드라인을 좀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그런 어휘 같은 것들을 좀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제목, 소제목.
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말씀드릴 것은 에피소드 개수예요, 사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때에 욕심을 많이 내는 게 뭐냐면 난 이것도 했고 이것도 했고 이것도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걸 다 얘기하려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 실제 여러분들이 했던 내용이 무슨 내용인지도 잘 표현도 안 되고 안 느껴지거든요.
다
그러니까 이때 제가 우리 선생님이랑 같이 했던 좀 많이 버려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소소익선이 좋다라고. 마찬가지입니다.
에피소드 하나만 정하셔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가져가셔야 돼요. 특히나 500자, 600자, 700자까지는 저는 하나 에피소드만 좀 작성을 해라.
양보다는 질이죠. 또 그 에피소드를 어떤 걸 선정하느냐 그게 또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그래서 너무나 많은 에피소드를 적지 마시고, 사실 근데 이것도 내가 지원하는 그 기업의 자기소개서 항목이 몇 자냐에 따라 다른 거니까 그거에 따라 맞게 써주시는데 800자가 미만이야 라고 한다면 하나의 에피소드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,
근데 그 직무에 지원하는 학생들의 경험이 또 비슷비슷할 거라고요. 이런 거에 대해서
내가 이 내용을 조금 더 재미있게 어떤 극적인 과정도 넣어서 뭐 문제점도 넣고 극복했던 과정도 넣고 조금 더 그런 극적인 과정을 넣어야 되는데 그거를 읽어보겠냐는 말인 거죠. 가능성이 좀 떨어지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경험, 경력을 쌓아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그다음 마지막이죠. 마지막은 자기소개서는 여러분들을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안 보고 뽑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무리 열정이 있다, 친절하다, 배려 깊다라는 얘기를 해도 안 믿죠.
너무 뻔한 답이에요.
그렇죠. 내가 그러면 진짜 실질적으로 어떠한 성과를 나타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성과가 조금 드러나야 된다. 그래서 너무 좀 추상적으로 쓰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가급적이면은 객관적인 정량적인 근거를 내세울 수 있는 그런 성과 위주로 좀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에 한 4가지 정도를 말씀드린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첫 번째, 어떤 소재를 쓸 것인지, 직무와 연관된 소재를 내가 쓸 수 있는지 아닌지를 좀 파악해 주시고, 두 번째는 두괄식으로 쓰는 부분을 좀 파악을 해주시고요.
두괄식
세 번째는 너무 많은 에피소드를 욕심내지 마라.
에피소드 하나만
예, 글자 수에 따라서 에피소드를 양보다 질을 좀 기억해 주시고요.
양보다 질.
마지막 네 번째는 구체적인 성과를 제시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로 작성을 해줘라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
네. 어떻게 다 도움이 되셨나요?
네, 좀 사실 좀 방대한 내용인데 저희가 좀 짧게 줄이느라 애썼고요. 또 추가적으로
저는 쏙 들어왔을 것 같아요. 이걸 보는.
네, 또 필요한 내용이 있다면 저희가 또 보완해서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도 여러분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
네, 많이 구독 좀 해주시고요. 우리 안정영의 취업스피치 많이 구독해주시고 굉장히 이제 막 좋은 컨텐츠를 기획하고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관심 부탁드립니다.
네, LOOK TV도 많이 봐주시길 바라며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좋아요.